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상식적인 생각과 세속적인 가치를 큰 소리로 비웃는 사상가 장자, 절대적인 자유와 무위자연을 주창하는 사상가 장자. 장자 제십이 편 천지편 제이 장입니다. 부자와 알구도는 복제 만물자연이 양양호대제라. 군자는 불가이 불고심언이니라. 무위위지지위천이요 무위언지지위덕이요 애인이물지위인이요 불동동지지 불동동지지위대요 행불애이지위관이요 유만불동지위 부요고집덕지위기요 덕성지위리파고 순어도지위비요 불이물로자지지위관이니 군자명어 자십자면 즉도기 사심지대야며 태혹이 만물지서야니라. 약연자는 장금어산하며 장주어연하며 불귀화제하며 불근부기하며 불악수하며 불내요하며 불영통하며 불추궁하며 불구일세지리하야 이위기사 분야 분하며 불이왕천하로 위기처현난하니 만물이 일부며 사생이 동상이니라.
공자 제십이 편 천지 제이 장입니다. 이 장이네요. 부자가 선생이 말했죠. 부자는 선생, 뭐, 공자를 주로 부자라고 뭐, 얘기 일컫고 있습니다. 예, 선생이 말했습니다. 대저, 대저, 도라는 것은 만물을 갖다가 만물을 실어주고 덮어주는 거죠. 덮어주고 실어주는 것이다. 넓고도 양양은 넓고 넓은 모양이죠. 넓고도 크구나. 그게 대, 그러니까 대, 도랑 그렇, 도가 그렇다는 얘기죠. 넓고 넓다는 얘기죠. 만물을 덮어주는, 뭐 덮어주고 실어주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넓고도 크구나. 근데 군자는 사심을, 사사로운 그 욕심을 도려내지 않으면, 않아서는, 도려내지 않으면은 안 된다. 군자는 자기 욕심을 도려내야 된다. 없애야 된다. 무의로, 무의로 그것을 행하는, 행하는 것을 천이라고 이르고, 천이라고 일컫고, 또 무의로 그것을 말하는 것, 말하는 것을 일러서 덕이라고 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또 남을, 남을 이롭게 해주는 것을 인이라고 일컫고, 또 같지 않은 것, 부동한 것을 같다고, 어, 같게 보는 것을, 그것을 일러서 아, 크다고 한다. 큰 인물이다 라고 한다. 그리고 행동을 표가 나게, 표가 나게 다르게 하지 않는 것, 그것을 너그러울 관, 관이라고 하고, 만 가지의 그 다른 것, 같지 않은 것을 모두, 어, 갖추는 것, 모두 갖춘, 있는, 소유하는 것, 그것을 일러서 부라고, 부자라고 하는 것이다. 그 때문에 에, 음, 덕을 갖다가 굳게 잡는 것, 덕을 굳게 잡고서 어, 잡는 것을 배리기, 예, 그 기 중추가 되겠죠. 기, 어, 어, 기라고 하고, 또 그 덕을 이루는 것을 일러서 립, 모든 게 확립되었다. 정성정신이 확립되었다 라고 하고, 도를 갖다 따르는 것, 도를 따르는 것을 일러서 잘 갖추어진, 갖추어졌다고 한다. 비라고 하고, 그리고 그 외물로서, 그 다른 외물로서 뜻을 갖다가 좌절시키지 않는 것을 일러서 완성됐다. 완이라고 하니, 이 군자가 이 위에서 나열한 그 열 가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지면은, 되지면은 그것을 널리 그 만물을, 널리 만물을 포용하여, 포용하여 마음을 갖다가 크게 세울 수 있으며, 그 덕택이, 덕택이 성대하게 베풀어져서 만물이 그 돌아갈, 돌아가는 곳이 될 것이다. 만물들이 돌아가는 것이 될 것이다. 음, 그 같은 사람들, 그 같은 사람들을, 음, 사람들은 황금은, 황금은, 금은 산속에다가 감추고, 산속에다가 감춰두고, 또 구슬은 깊은 연못에다가 감추어두며, 재물을, 재물을 이롭게 하지 않는, 탐하지 않는다. 탐내지 않고, 또 부하고 귀한 것, 부귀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 오래 수하는 것, 즐거울 낙자, 불락수, 오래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또 일찍, 일찍 죽는 것, 요절하는 것, 일찍 죽는 것을 슬퍼하지도 않으며, 출세 영하는 것, 출영하지요. 영화를 누리는 것을 영, 영예롭게 생각하지도 않고, 영예로 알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공공하게 사는 것을 수치로 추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으며, 온 세상의 부를 갖다가 이익을 모두 긁어 모아서 자기의 그 사사로운 몫으로 챙기지도 않으며, 사사로운 몫으로, 몫으로 삼지도 않으며, 또 왕으로서, 왕으로서 천하를 다스리는 것을, 다스리는 것을 자신이, 자기 자신이 그 처하에서 드러낸 것, 드러낸 그 지위를 차지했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 생각하지도 않는다. 그럼 이러한 사람들을, 이러한 사람들을 만물은 현명적이네요. 현명한, 현 어질고 어질면 밝아진다는 것. 이랬던 사람들은 만물을 갖다가 한 곳에, 한 곳집 속에다가 함께 있는 것이라고. 만물을 한 곳, 만물을 한 창고 속에 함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죽고 사는 것, 생사, 생사를 같은 형상으로, 모양으로 여긴다.